안녕하세요. 지리산 리포터입니다. 쪽파밭인데요. 쪽파 심은 지가 20일 남짓 지났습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잘 자랐었는데 며칠 전부터 갑자기 이파리 끝이 이렇게 노랗게 변하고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영양이 부족하다는 얘기죠. 영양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. 특히나 칼슘이 부족하다는 얘기인데 칼슘을 보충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쪽파가 이렇게 잎이 노래질 때는 칼슘 부족으로 알고 칼슘을 보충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뿌리에도 칼슘을 보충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엽면 시비도 같이 해주면 더 좋겠죠. 나 배고파요 하는 쪽파한테 칼슘을 보충을 해주려고 합니다. 제가 쪽파에 칼슘 공급을 위해서 주는 것은 이겁니다. 이건 뭐냐면요, 페화석 칼슘입니다. 페화석을 식초에 녹인 거죠. 이거 400배 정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아미노산도 역시 400배 정도 하고요. 생선 아미노산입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은 풀액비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를 물에 타서, 물조루로 타서 뿌리에다 공급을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역시 이 세 가지 페화석 칼슘, 그리고 아미노산, 풀액비, 이것을 전체 약 800배 정도로 만들어서 엽면 시비도 동시에 해줄 겁니다. 칼슘이 부족해서 이파리 끝이 노래지는 쪽파한테 칼슘을 이렇게 공급을 해줄 겁니다. 그리고 혹시 이런 재료들을 준비하실 수 없는 분들은 시중에 칼슘 제제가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칼슘 제제 사다가 엽면 시비 해주시면 될 겁니다. 지금 이런 제품 같은 경우 킬레이트 칼슘, 그 다음에 킬레이트 마그네슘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요즘은 잘 만들어진 제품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. 쪽파나 무배추에 칼슘 공급하는 방법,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제품을 사서 쓰시는 게 훨씬 쉬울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칼슘 제제를 사실 때는 꼭 제가 권장드리고 싶은 게 킬레이트제로 만들어진 걸 사시기 바랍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칼슘은 다른 영양분하고 길항작용을 잘하고요, 또 다른 영양분하고 결합을 해버릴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돈 들여서 준 영양분이 아무 소용이 없게 되죠. 그래서 반드시 칼슘 제제 사실 때는 킬레이트제로 돼 있는 걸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